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칠레 차카오 교량공사 현장에서 근무 중인 송요셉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저의 파란만장한 하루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칠레는 세계에서 가장 긴 나라로 유명한 나라입니다. 무려 4,300km라고 합니다. 그래서 매우 다양한 기후를 보이고 있어요. 북쪽에는 건조한 아타카마 사막이 있고, 수도 산티아고는 온화한 기후를 갖고 있고, 남부에는 아름다운 파타고니아 지역과 차가운 빙하까지 정말 다채로운 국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현장은 칠레의 중간쯤에 위치해 있는 푸에르토 몬트 지역에 있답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저는 아침 루틴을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하는데요. 모니터에도 써둔 물법 비청레입니다. 물, 밥, 비타민, 청소, 메일함 정리와 일기 쓰기입니다. 바쁜 아침이지만 루틴을 꼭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제 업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사업지원 2팀에서 자재 구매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필요한 자재를 적시에 적절한 비용으로 조달하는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제3국에서 조달해야 할 때도 있어서 통관과 관련된 업무도 함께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스페인어로 한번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ola Paulina, ¿cómo estás?
Hola, Joseph.
Preséntese, por favor.
Ya, mi nombre es Paulina, trabajo en el Departamento de Planificación del Consorcio Puente Chacao hace 3 años.
3 años. Wow. Okay, muchas gracias. 안녕, 토마스.
안녕하세요.
토마스, 자기소개해 주시겠어요?
몰라. 알겠습니다. <laughs> My name is Thomas. I'm working in planning team for the subcontract monthly payment.
Thank you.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현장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구매 업무는 사실 현장에 자주 나갈 일이 없어서 오랜만에 이렇게 배를 탔습니다. 앞에 보이는 칠레 차카오 교량공사는 휴양지인 칠로에 섬과 남미 대륙을 연결하는 칠레 최대의 국책 사업인데요. 남미 최초의 대규모 4차선 현수교로 거대한 건설 프로젝트입니다. 기존에 배를 타고 30분이 걸리던 이동 시간이 단 3분으로 단축됩니다.
지금은 저희 현장 공정 사진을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서 드론으로 사진 및 비디오를 촬영하기 위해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것은 북측주탑입니다. 북측주탑의 상부에 드론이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공정 진행 상황을 알아보기 위해서 드론을 날려 사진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구할 수 없는 자재가 많다 보니까 아시아권 국가에서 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합판의 경우에도 러시아에서 6개월 만에 우리 현장에 도착한 아주 귀한 자재입니다.
해외 현장의 장점이요? 첫 번째로는 공기가 정말 좋습니다. 제가 원래 알러지성 비염이 있었는데 완전히 사라졌어요. 두 번째로는 책임감과 리더십을 배울 수 있습니다. 막내 매니저지만 때로는 업무를 지시하면서 일을 진행시켜야 한다는 그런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슬로건이 막 아프대인데요. <laughs> 막내가 아니다, 프로가 되자 라는 뜻입니다. 현재 시간은 저녁 9시입니다. 네, 다시 사무실에 왔습니다. 한국 본사에 있는 선배님들과 업무에 대해서 논의하기를 위해서 왔는데요. 칠레는 한국과 12시간의 시차가 있기 때문에 원활한 업무 진행을 위해서는 가끔 이렇게 야근을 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은 철근과 볼트의 구매 계약과 관련하여 논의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서둘러서 업무를 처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밤 10시고요. 저는 이제 퇴근하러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laughs> 꽃델레 식당에 와 있습니다. 스테이크하우스에 와 있고 오늘은 정정욱 책임님의 복귀 전날, 신강희 매니저님의 첫 출가 전날로 기념해서 같이 이렇게 식사로 나왔습니다. 화로에서 고기를 직접 구워주는 모습. Poco más, poco más. 앙엘모 시장에 왔습니다. 이 바다사자 친구들이 이렇게 쉬고 있어요. 안녕. 오, wow, wow, 오, wow. 와, 오소르노 산입니다.
단점으로는 사랑하는 여자친구를 만나지 못한다는 점이, 영상통화로만 서로를 만날 수 있다는 게 정말 억울합니다. 억울합니다. 억울합니다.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 하세요?